와, 이게 XPS 소재라고 하는데 눌러보니까 아까 그냥 칼로도 잘리는데 이거 되게 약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눌러보면 엄청 짱짱해. 아예 안 들어가요.
널 바라보는 내 맘이 지쳐, 널 바라보는 사랑에 지쳐.
가온파의 힐링라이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이곳은 여주 대신에 있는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폐가 리모델링 현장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뒤에 벽체가 조금 들어섰죠? 예, 아직까지 마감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구독자이신 건축주님께서 게스트하우스로 사용을 하실 생각이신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매일 어떤 난방원이 들어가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저희 보일러 습식으로 보일러 엑셀관을 깔면 좀 겨울에 동파 위험도 있고, 그래서 건식으로 일단 시공을 하기로 그렇게 건축주님이랑 이야기가 됐는데, 뭐가 좋을까 저도 박람회 다녔던 것과 그리고 인터넷 서칭이랑 이런 걸 쭉 하면서 비교를 해봤더니 초발열체선 난방 시공이라는 좀 생소하면서도 호기심이 생기는 그런 난방 시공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건축주님한테 그걸 또 보여드렸더니 그걸로 난방을 하시겠다고 결정을 하셔서 오늘 그 시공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 DIY 셀프 시공이 가능한 그런 시공법이라고 하니까 혹시라도 건식으로 직접 시공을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또 관심의 대상일 것 같고요. 그리고 전원주택 지으시면서 2층에 허가 면적이 아닌 그런 다락 방식으로 그렇게 시공을 했을 때 또 보일러가 깔리면 안 되잖아요. 그런 공간이 혹시 이제 존재하는 그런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하시는 예비 건축주분들께서는 이 영상 한번 눈여겨보시고 한번 괜찮다 싶으시면 여러분들도 한번 깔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시공하는 모습이랑 대표님 인터뷰 영상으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신 거죠?
지금 요 찜질방에 난방 시스템, 초발열체, 열선, 난방 시스템 시공하고 있습니다.
초발열체라는 게 사실 저도 인터넷상에서 보고 되게 생소해서 제가 먼저 연락을 한번 드렸잖아요.
예, 그렇죠.
예, 제가 이제 네이버에서 검색해갖고 이거 이런 신기한 게 있네. 그리고 내용을 봤더니 생각보다 전기료도 싸고, 그리고 뭐 전자파도 안 나오고, 그러면서 또 설치도 쉽고, 그리고 시공비도 자기가 셀프 시공하면은 재료 사갖고 되게 저렴하게 할 수 있고, 네, 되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가능하죠. 예, 시공비를 아낄 수 있죠. 예.
아, 제가 다 설명해 버렸네요. 한번 <laughs> 이 지금 취급하시는 제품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그 초발열체 열선은 실제적으로 원적외선 복사열이 굉장히 좋은 난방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시공이 간편하고 누구나 남녀노소 셀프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공은 바닥이나 벽, 천장 부위 가리지 않고 어느 곳에 난방 시스템을 가능하게 시공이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박람회 같은 데 가보면 생각보다 이런 건식난방, 이것도 건식난방이죠.
예. 예, 건식난방.
네, 건식난방, 네.
습식하고 건식하고 있는데 우리는 건식 난방입니다.
건식난방 시스템 중에 전기로 하는 게 은근히 그래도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예.
그럼 지금 취급하고 계신 이 초발열체선의 가장 이제 차별화된 어떤 특장점이 어떤 걸까요?
우리가 이제 전기 난방하고 비교가 되는데요. 거의 뭐 전기 난방들이 이제 바닥만, 소비자들이 난방을 할 때 바닥만 따뜻하다. 그런데 우리 초발열선은 이 복사열, 원적외선 방사율이 다른 제품보다는 뛰어납니다. 그래가지고 공기를 먼저, 복사열로 인해 가지고 공기를 먼저 데피는 것이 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적외선이 나오면은 찜질방 시공하면은 건강에 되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그래서 지금 타사들이 우리 원적외선 이 초발열선 열선을 가지고 이 찜질방 및 이런 그 온열 부수를 많이 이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찜질방을 시공하는 업체에서 협력업체 형태로 이거를 갖고 가서 시공해 주시는 데들이 많이 생겼다는
원자재를 많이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통해서 하면은 좀 그래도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직접 사면은 좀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거죠.
예, 아무래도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지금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을 하고, 그럼 그쪽 통해서 소비자가 직접 구매를 하고 셀프 시공이 가능한.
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지금 시공하는 것 좀 간단하게 설명 좀 주실래요?
지금 1차적으로 여기는 찜질방이 있는데요. 1차적으로 우리가 이 모듈을 가지고 600에 1200짜리 모듈이 있어요. 이 시공을 하게끔 열선을. 그리고 바닥에다가 이 규격에 맞게끔 시공을 합니다. 이것이 평당 한 5장 정도 들어갑니다.
아, 한 평에.
예, 예.
근데 대표님, 꾸름꾸름 이러신 거 보니까 고향이 어디세요? <laughs> 아, 그러세요?
저 전라도입니다. <laughs> 예, 예.
네, 어감이 재밌으셔갖고.
예, 예.
네, 말 끊어서 죄송합니다. 예, 이어가시죠.
아닙니다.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이것을 바닥에 시공을 한 다음에 우리 열선을 가지고, 네, 우리가 이제 SP 코리아에서 열선을 갖다가 규격에 맞게끔 찜질방은 20m, 일반 난방은 22m, 23m, 24m가 있습니다.
예.
근데 지역에 따라서 또 그 난방, 우리가 남쪽하고 북쪽하고 좀 온도 차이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또 이 열선의 구조가 틀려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또 이 단열, 이 집의 옛날 구옥 같은 경우는 단열이 잘 안 돼 가지고 하게 되면 또 열선이 좀 칼로리량이 넣기 때문에 열선을 작게 쓰고, 또 요즘에 신축 같은 경우에는 단열이 잘 되기 때문에 열선을 갖다 좀 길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에 지금 설치하는 과정을 잠깐만 한번 설명을 해주실래요?
예, 예. 예, 예. 지금 여기 그 찜질방인데요. 예, 찜질방은 우리가 20m를 가지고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찜질방 모두를 깐 다음에 열선을 우리 아시다시피 이제 엑셀 모양으로 엑셀, 우리가 그 습식 엑셀 깔대기 그 시공 방법은 비슷합니다. 모두를 깔고 열선을 유턴해 가지고 지그자그로 깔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게 되게 예.
엑셀 배관처럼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까는 거죠?
그리고 열선이 병렬로 연결하기 때문에 이 열선이 이 검정선하고 이쪽 보시게 되게 되면은 흰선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공하기 간편하기 위해서 한쪽 우측 쪽으로는 여기에서는 검정선이 가 있고, 예, 좌측 쪽으로는 흰선이 가 있습니다. 이것을 병렬 방식으로 전선을 연결해 가지고 좌측 흰선은 흰선대로 연결하고 검정선 검정대로 연결해 가지고 컨트롤 쪽으로 열선을 연결하고 아웃 부분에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되면 보통 이제 개인이 셀프 시공한다고 가정했을 때 한 3평 정도 기준으로 셀프 시공하면 이 난방 시공 비용이 얼마 정도 들까요?
네. 셀프 시공하게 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평당 보통 한 15만 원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세평 기준 했을 때 찜질방은 실질적으로 칼로리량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보통 온도를 기본적으로 42도까지 대부분 설정을 해놨고 우리가 찜질을 하거든요. 그래야만이 우리 몸에 우리가 심부열도 데필 수가 있고, 또 우리의 관절염이나 예를 들어서 많은 통증이 완화가 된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만 시공한 것이 아니고요. 이 찜질방은 바닥 보통 벽으로 해가지고 그 칼로리량을 맞춰가지고 우리 맞춤형 우리가 원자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도 찜질방용이니까 이제 벽체에다가도 지금 이 난방 시공이 들어가는 건가요?
지금 여기에서는 벽체는 지금 아직 이 시공을 안 하고 있는데 바로 연결해서 시공할 건데요. 이 1200, 바닥에서 1200 정도 우리
꽤 높게 올라가네요.
그 모듈 높이 정도 해가지고 여기 난방 시스템을 벽면으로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도 잠깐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게 아까 말씀하신 평당 15만 원에 이 일종의 얘가 바닥 단열이죠. 바닥 단열까지 되면서 위에 저 은박이 저게 또 이렇게 뭐라고 하죠? 이 열을 전도를 시키는 그런 역할도 하겠죠.
열 전도율이죠. 예, 굉장히 열, 이제 이것은 우리가 재질은 대부분 EPS가 있고 XPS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이 EPS는 흔히 알고 계시는 것이 뭐냐 그러면 스티로폼이라고 그러시죠.
예, 스티로폼, 네오폼.
근데 이것은 이제 우리가 XPS는 주로 재질이 자동차 범퍼나 우리 하이바 안쪽 그 보호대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보통 난방으로는 아이소핑크 얘기하는 거.
근데 다 아이소핑하고 유사한 겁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이 단열 효과가 이 그 EPS보다도 한 5배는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아이소핑크 한 장이 어쨌든 바닥에 추가로 깔려서 단열이 되면서 그 위에 이 알루미늄으로 되는, 요게 알루미늄 뭐죠, 여기?
네. 예. 엠보싱 알루미늄입니다.
엠보싱 알루미늄.
예.
저게 이제 또 열을 전도까지 시켜주는.
열을 전도율. 이제 여러 가지 시공이 있는데요. 타사 제품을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은 다른 데는 건식을 하게 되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그 EPS를 깔고 엑셀이나 열선을 깔고 위에다가 아연동판을 많이 시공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다른 데와 타사 제품 구별하기 위해서 좀 경쟁 이것을 시공을 간편하게 해서 일체형으로 우리가 이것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셀프 시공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유용하겠네요.
예, 예. 간편하죠. 이 본사 쪽으로 전화를 많이 해가지고 우리 전화상으로 설명해도 대부분 시공이 가능하다고 그러고.
지금 여기가 삐뚤빼뚤 해갖고 힘들 텐데 재단도 그냥 커터칼로.
예, 커트칼로 재단이 가능하고요.
그럼 생각보다 나중에 이제 전기에 대한 두려움만 없으면 이게 컨트롤로 다는 것만,
예, 예. 그것만 좀 주의해 가지고 하시게 되게 되면은 기본적인 그 전기 지식만 가지고 계시게 되게 되면 누구나 이거 시공이 간편하게 시공을 하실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 그 집에서 나는 전등 하나 안 갈아봤다 그런 사람도 설명서 보고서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힘들 것 같는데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laughs> 예, 갈아보신 분들이, 예, 예.
전등 정도는 그래도 갈아본 사람이 해라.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SP 코리아에서 지금 바닥 요 건식 난방만 하시는 게 아니라 별도로 마감재도 지금 시공을 하시는 걸로 들었어요.
예, 예.
혹시 어떤 시공이신지 설명 좀.
아, 우리가 제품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본부장. 예, SPC 마루는 실질적으로 재질은 이제 그 돌마루라고 흔히들 소비자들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돌마루요.
예. 근데 SPC 마루가 우리 제품하고는 <laughs> 찰떡구망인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열 전도율이 굉장히 좀 빠르고 실질적으로 복사열도 또 이 상승 효과가 있어요. 돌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은 돌에서도 원적외선이 방출이 되지 않습니까?
아까 원적외선이 지금 이 초발열체선에서 나오는데 그것도 더 극대화될 수 있는, 네.
네, 방출하시고. 예, 업그레이드. 예, 예. 이것은 이제 특히 강마루나 이 원목마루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에다가 본드를 발라서 이 시공을 많이 하는데요. 이것은 이 본드 발휘를 전혀 안 하고 바로 위에다가 SB 모듈 깔고 열선 깔고 바로 시공이 가능합니다.
바닥에 본드발이를 안 하니까 그래도 좀 친환경적인 시공법이네요.
예, 친환경적이고, 예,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아까 많이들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일반 전기 필름이랑 비교를 했을 때 사실 시공비는 셀프 시공하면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아마도 이제 전기 비용이, 그러니까 전기료를 얼마나 이렇게 더 줄일 수 있을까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절감할 수 있는 효과가 있을까요?
지금 전기를 우리가 지금 평당 소비 전력이 난방 같은 경우에는 한 320와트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단열에 따라서, 주택 단열에 따라서 좀 차등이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찜질방은 보통 소비 전력이 한 380와트 정도, 그 정도 칼로리는 맞추고 있습니다.
평당 300와트 수준으로.
네, 예. 그러게 되게 되면 타사 대비 지금 전기 그 난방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게 되게 되면은 우리가 거의 한 30%에서 한 50% 절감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요거 일반인들이 그래도 아리까리해서 아, 나 이거 한번 경험해보고서 선택해도 돼? 이러면 어디 가서 체험할 만한 공간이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우리 본사에 실질적으로 그 찜질방 0.8평형하고 그리고 1인용 부스가 돼 있습니다. 예, 언제라도 본사에 방문하시게 되면은 이 체험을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어디 시공하는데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에 응하겠습니다.
이제 무더위도 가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을 했는데 아마도 겨울철 난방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혹시 영상 보시고서 전화문의 가면 친절하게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공간 정말 궁금하거든요. 마무리되면 저도 한번 원적외선의 찜질 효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새벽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 끝없는 어둠 속을 지날 때.